안녕하세요. 자향한방병원 병원장 장규진입니다. 저는 자향한방병원이 일반 통증, 내과 질환부터 암, 화상 등 다양한 질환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편안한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한의사로 다양한 환자들을 진료하고 치료하면서 병원은 단순히 몸만 치료하는 곳이 아니라 환자의 마음까지 회복이 되어야 환자들에게 병원을 찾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에게서 아, 거기 갔다 오면 몸이 나을 것 같아요. 선생님 얘기를 듣고 났더니 마음이 놓여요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향한방병원은 다양한 경력과 경험을 가진 우수한 한방, 양방 의료진과 항상 환자분들을 먼저 배려하는 직원들이 준비된 자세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입원 치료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입원실 바닥 전체를 온수 보일러로 설계하였고 일 계층은 전체를 여성전용 면역병동으로 만들었습니다. 입원실은 일 인실과 이 인실로만 구성하여 환자분들에게 편안하고 독립된 입원 생활이 보장되도록 하였습니다. 양한방협진 삼백육십오 일 진료를 하여 양방병원과 한방병원을 따로 다닐 필요 없이 평일 주말 언제든지 진료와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하여 지역에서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